아니, 이게 뭐냐면 지금 파주에서 물이 안 나와, 물이. 아, 수돗물 아예 안 나와가지고 지금 생수를 인당 공급하는 건데 줄 보세요, 줄. 참고로 어제도 줄 서서 받았어요. 어제도 안 나왔고 오늘도 지금 안 나오고 있고. 아, 진짜 난리입니다, 난리 진짜. 이거 보이십니까? 아, 이거 모자라는 거 아니야, 저 물? 아, 진짜 이게 이십일 세기에 이게 지금 진짜 웬 말이야. 아, 스트레스. 드디어 저희도 물을 받는 순서가 다 됐습니다. 아, 진짜 이렇게 힘들게 살아가고 있는 하루하루. 저희는 저랑 와이프 이 인 가구라서 오백 밀리리터 생수 두 박스 받았습니다. 이걸로 오늘 식수, 설거지, 뭐 씻는 거, <clears throat> 화장실 변기 물까지 다 해결을 해야 되는데, 물론 뭐 다른 생수도 있지만 아, 너무 환경이 열악해요. 솔직히 아주 화가 납니다. 드디어 물이 공급되고 저희는 며칠 만에 깔끔하게 샤워를 하고 장을 보고, 아니구나, 카페를 갔다가 장을 보러 갈 예정입니다.
잠시 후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. 제한 속도를
안전운전 부탁드리겠습니다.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
대답이 없으시네. <laughs> 출발. 지금 카페를 찾아서 이동 중에 있습니다. 여기는 처음 와보는 길인데, 아, 이제 가을도 다 가는 느낌이네요.
오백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
낙엽이 우수수 떨어지고 있습니다. 저 잎이 다 떨어지면. 지금 여기는 아, 뭘로 유명하다고? 단풍? 은행으로 유명한 옐로우 커피 도착했습니다. 차가 많아서 주차를 다른 데다 하고 왔어요. 날씨가 좋네요. 아마 마지막 가을의 풍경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<laughs> 여기 카페 앞에 있는 테라스라고 해야 되나? 이렇게 돼 있어요. 엄청 이쁘죠? 여기 옐로우 커피 실내는 요런 느낌입니다.
실내도 나쁘지 않은데 밖이 이쁘긴 더 이뻐요. 빵이랑 커피랑 사서 밖에 가겠습니다. 주문하고 밖으로 나왔습니다. 날씨가 밖에서 커피 먹기 너무 좋은 날씨예요. 디카페인 아이스랑 따뜻한 아메리카노, 그리고 이거 뭐야? 아, <laughs> 크룽지. 이게 뭐 크로아상이랑 누룽지의 합성어? 라고 해야 되나? <laughs> 이름도 얄궂게 크룽지. <laughs> 아무튼 이렇게 먹어보겠습니다. 이런 경치에서. 아, 근데 은행이 생각보다 많진 않아가지고 옐로우 커피가 아니라 약간 하프 옐로우 커피로 이름 바꿔야 되지 않을까?
뭐 하프일 때 많잖아.
<laughs> 들리세요? 가을의 소리가? 어? 왜? 내가 유튜버야. 잠깐만요. 이거는 와이프가 찍고 있는 영상인데
아, 가을 같지?
뭐, 뭐 달라?
다르지? 오빠랑 찍은 거랑.
낙엽이 떨어진다. 우수수수수.
영화처럼 찍어도 되고, 오빠.
헬로 커피에서 커피랑 크룽지를 먹고 가볍게 산책하는 중입니다. 마지막 단풍 즐기는 중. 카페 갔다가 마트에서 장 보고 한 마리에 오천구백팔십 원짜리 치킨 사왔습니다. 맛있게 먹겠습니다. 아까 치킨 먹고 이제 저녁 런닝을 가겠습니다. 체크. Good. 아씨, 왜 꺼져? 화이팅! 자, 오늘도 뛰러 나왔습니다. 사실 어제 혼자 육 킬로미터 뛰었거든요. 오늘은 얼마나 뛸지 모르겠지만 오늘은 우리 와이프도 나왔어요. 아, 그녀의 속도에 맞춰서 뛸지 혼자서 알아서 뛸지 <laughs> 모르겠지만 일단 뛰어보겠습니다.
지금 방금 아, 뛰기 시작했습니다. 와이프랑 함께하는 런. 아주 행복한 우리의 결혼 라이프. 자, 가자. 하나, 둘, 하나, 둘. 아, 일 킬로미터 돌파했고요. 와이프 속도에 맞춰가지고, 아, 그냥 뭐 누워서 껌 먹기? 아니, 식은죽 떡 먹기. 아, 이 킬로미터 돌파했고 와이프는 이 킬로미터까지만 같이 뛰기로 해서 이제 제가 뛰어보겠습니다. 갑자기 지금 비가 와서 아, 일단 멈추고 실내로 가든가 해야 될 것 같아요. 아, 갑자기 비가, 아, 보, 보이죠? 비가 엄청 오네요. 아, 비가 와서 실내에서 좀만 더 뛰고 들어가겠습니다. 아, 실내에서 좀 더 뛰다가 이제 귀가합니다. 아, 어제 육 킬로미터 뛰고 오늘도 뛰려고 그래서 뛰어서 그런지 발목이 아, 정강이 쪽이랑 아파가지고 오늘은 많이 안 뛰겠습니다. 와이프가 해준 저녁 김치찌개, 가지볶음, 들깨 버섯 볶음, <laughs> 멸치볶음. 맛있게 먹겠습니다.